안녕하세요 여러분. 하루하루 건강을 지키는 습관, 평생건강 365입니다. 오늘은 비타민 폭탄, 다이어트 채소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조금은 생소하지만 알고 나면 꼭 챙기고 싶어지는 채소, 콜라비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콜라비는 양배추와 순무를 닮은 채소로 아삭한 식감과 은은한 단맛이 특징인데요. 특히 11월부터 2월까지가 제철이라 이 시기에 드시면 맛과 식감이 가장 좋습니다. 그렇다면 콜라비는 왜 건강 식재료로 주목받고 있을까요? 콜라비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일상 속 활력 유지와 컨디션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고, 칼륨 성분은 체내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소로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보라색 콜라비 껍질에는 자연 유래 색소 성분이 들어있어 몸의 산화 균형을 돕는 역할을 한다고 전해집니다. 또한 콜라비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식사 조절이 필요한 분들께도 잘 어울리는 채소입니다. 이제 콜라비의 대표적인 장점을 간단히 정리해 볼까요? 첫째, 가벼운 식단 관리에 잘 어울립니다. 칼로리가 낮고 아삭한 식감 덕분에 부담 없이 즐기기 좋습니다. 둘째, 일상적인 장 활동을 돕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 식사 균형을 맞추는 데 좋습니다. 셋째, 미네랄 섭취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칼륨과 여러 영양소가 함께 들어있어 균형 잡힌 식단 구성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넷째, 신선한 채소 섭취 습관을 들이는 데 좋습니다. 생으로도 먹기 쉬워 채소 섭취가 부족한 분들께 특히 추천됩니다. 다섯째, 피부와 컨디션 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께도 잘 어울립니다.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어 평소 건강관리 식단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그렇다면 콜라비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? 가장 간단한 방법은 껍질을 벗겨 생으로 썰어 간식처럼 먹는 것입니다. 아삭하고 달콤해서 과일 대용으로도 좋습니다. 무 대신 콜라비를 사용해 생채나 샐러드를 만들어도 식감이 오래 유지되어 맛있게 즐길 수 있고, 깨끗이 씻은 껍질을 말려 차로 우려 마시는 방법도 집에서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또 식초와 함께 피클로 만들어두면 기름진 음식과도 잘 어울려 식탁 활용도가 높습니다. 마지막으로 콜라비 고르는 팁 알려드릴게요. 너무 큰 것보다는 중간 크기의 단단한 것이 좋고 껍질 색이 선명하고 흠집이 적은 것이 신선합니다. 보관할 때는 잎을 제거한 뒤 키친타월로 감싸 냉장 보관하시면 더 오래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콜라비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.
평소 채소 섭취가 부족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콜라비를 식단에 한번 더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고요. 평생건강 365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위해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